자, 안녕하십니까, 낚핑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 흔히들 자, 낚시를 하시면서 어, 자, 물고기 안에 입안에 바늘이, 자, 물고기 입안에 바늘이 이와 같이 이 바늘이 입안에 완전히 깊숙이 걸렸을 때, 자, 뺄 수 있는 바늘 빼기, 자, 바늘 빼기를 어, 만들 수 있는 그 만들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직접 어, 낚시 매장에 가서 사셔도 되겠지만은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어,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 하나 만들어서 어, 가지고 다니면은 어, 급할 때 아, 아주 어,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만약에 없으면은 어, 이 바늘 줄을 끊어서 다시 또 바늘을 묶어야 하는 불편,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어, 바늘 빼기 정도 하나 정도는 낚시 가방에 챙겨서 가지고 다니면은 어, 아주 어, 사용하실 때 어, 잘 사용할 수 있지 않겠나 싶어서 어, 자, 이 시간에는 어, 바늘 빼기를 한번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이 어, 이와 같은 철인데요. 이 철이 쉽게 휘어지지 않는 철입니다. 아주 강하게 힘을 줬을 때는 휘어지겠지만 쉽게 휘어지지 않는 철, 어, 우산, 우산 안에, 우산 안에 있는 살이나 그리고 옷걸이, 어, 철로 된 옷걸이, 가는 철로 된 옷걸이입니다. 그걸로 이용을 해서, 그리고 볼펜, 자, 쓰다 버릴 만한 볼펜, 볼펜 먹이 다 쓰고 이제 필요 없는 볼펜을 재활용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철을 가지고 먼저 길이를 볼펜 길이에 맞춰서, 볼펜 길이에 맞춰서 어, 볼펜 끝까지 들어가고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오 센티미터 정도 앞쪽으로 나오게끔 그렇게 맞춰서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이 철사 끝을 둥글게 휘어야 되니까, 자, 이런 어, 펜치나 롱노즈를 이용해서 끝부분을 둥글게 한번 휘어 보겠습니다. 자, 휘을 때는 좀 이게 아주 단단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철사가 이 강한 철사라서, 자, 조심해서 이렇게 한번 휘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아주 요긴하게 필요할 때마다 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만 딱 만들어 놓으시면은 자, 쉽게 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끝부분을 이렇게 먼저 둥글게, 자, 이렇게 둥글게 만들고요. 그 다음 안쪽 부분을 완전히 자, 기역자로 이렇게 휘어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휘어주면은 이 부분을, 끝부분을 이제 바늘에 들어가는 부분이니까요. 이렇게 둥글게, 자, 이렇게 둥글게 만들어 단단하게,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볼펜을, 자, 안에 볼펜을 심을 빼, 빼고요. 자, 안쪽으로, 자, 맞춰서 길이를 재어 보겠습니다. 먼저, 자, 적당한 길이가 됐는지 확인 후, 좀 길면은 자르면 되고요. 안, 안 길다 싶으면은 그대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 이렇게 하시면은 이 정도 길이가 되니까, 이 정도 길이면은, 어, 적당한 길이가 돼서, 자, 이렇게 바로 사용을 해도 괜찮을 정도, 아니면 조금 더 짧았으면은 싶으면은 조금 더 잘라내면 되고요. 그러면은 요 정도 길이에서, 어, 고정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이게 고드 <clears throat> 완전히 다 들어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길이를 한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에 맞춰서, 길이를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에 맞춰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앞, 앞쪽으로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길이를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자, 잘라주고, 자, 그 다음, 자, 볼펜에 다시 끼워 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은, 어, 적당한 길이만큼, 자, 바늘 빼기가, 자, 길이만큼 됐습니다. 그럼 여기에 끝에, 자, 본드로, 자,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자, 순간 접착제를 가지고, 자, 끝부분에만, 지금 볼펜 그 구멍에 거의 맞게 딱 맞게 되어 있기 때문에 순간 접착제를 조금만 하셔도 딱 완전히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시면은 어, 자, 필요할 때, 자, 볼펜 꽂이도 있으니까요. 볼펜 꽂이에 꽂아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철사를 볼펜 길이에 맞춰서 일단 자, 앞쪽을 한번 자, 둥글게 휘어 보겠습니다. 자, 펜치나 롱 노즈를 이용해서 앞쪽 끝부분을 이렇게 둥글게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둥글게 만들고요. 자, 그 다음 완전히 구십 도로, 자, 이렇게, 자, 구십 도로 완전 꺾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앞쪽을 조금 더 자, 좋아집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볼펜 길이에 맞춰서 어, 자, 적당한 길이를 맞춰서 잘라 주겠습니다. 앞쪽으로 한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길이 나온 만큼 나오게 하시고, 뒷부분 볼펜에 들어갈 수 있는 깊이만큼 하시고, 자, 이렇게 절단을 해서 잘라냅니다. 자, 이렇게 잘라내시고, 자, 끝부분을, 자, 볼펜을 가운데 볼펜 심을 빼내시고, 자, 볼펜 심을 빼내시고, 자, 볼펜 안쪽에, 자, 길이를, 자, 볼펜 심을 빼내시고, 그 다음 볼펜 안쪽으로 끼워, 끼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됐습니다. 이렇게 만들으셔 가지고 앞쪽에 어, 홈이 거의 여유 홈이 없기 때문에 바로 순간 접착제를 한 방울만 중간 접착제를 조금만 더 드리면은, 자, 이 상태로 고정이 되면은, 자, 접착제가 완전히 말라지면은, 자, 요걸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볼펜 꽂이가 있으니까, 볼펜 꽂이가 있으니까 요 유용하게, 자, 낚시 가방에나, 자, 낚시복이나 이렇게 꽂아서 다닐 수도 있고요. 자, 요걸 가지고, 자, 낚시 바늘입니다. 자, 낚시 바늘입니다. 낚시 바늘이, 자, 이렇게, 어, 대상 어종 안쪽에 입안에 걸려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요. 자, 이렇게 걸려 있으면은 낚시 바늘을 라인을 바깥쪽에 걸어서 이렇게 쭉 밀어 넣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걸려 있는 걸 밀면은 빠지는 겁니다. 이렇게 밀면은, 자, 이렇게 하시면은, 어, 충분히, 자, 오래 시간 안 들이고 가, 음, 어렵지 않게 쉽게, 어, 채비를 준비를 하셔가지고, 자, 낚시 바늘이 입안에 걸렸을 때, 어, 뺄 수 있는, 자, 낚시 바늘 빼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